낭낭아 안녕. 시, 시, 시바견인가요? <laughs> 영화를 보러 가보시지요. 영화 보기 전에는 화장실은 메가박스는 제이비엘을 쓴다는 백일 호. 여기. 아, 아무도 없어요? <laughs> 아무도 없는 거야 진짜? 야호. 아이, 영화가 지금 시간이. 아, 놀래라! 놀래라, 놀래라. 실화인가요? 아, 저 혼자 있는데 예고편 이런.
컨저링 유니버스 제임스 완 제작 애나벨 집으로.
어차피 나는 맨발.
대피 시에는 자세를 낮추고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.
Too late, y'all done wound me up. About to show you.